패치 후 가격이 오를 것. 예상. 일단 목록 후보가 있습니다. 태양석 파편. 이게 아주 가능성 높고, 숨결값. 아, 숨결을, 맞지? 숨결이 근데 은근히 안 오르던데? 숨결은 왜냐면 내가 저번에도 예상을 했어. 숨결이 분명히 오를 거다라고 했는데 숨결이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르더라고. 오히려 태양석 파편 이런 게 더 오르긴 한 것 같아. 우마갈라. 아, 우마갈라가 근데 이게 패치로 어디 풀릴지 모른다는 거지. 패치 가능성이 있다. 우마갈라 수급에 대해서. 우마갈라가 은근히 안 올라요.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어. 왜냐면 페이튼 나오고 어쨌든 뭐 혹시라도 결정 완화라거나 이런 가능성이 있어서 만약 결정이 완화가 된다. 그러면 우갈값 좀 떨어지지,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 돌파석은 공유가 돼서 많이, 나중에 숨결도 안 오를 수도 있고 돌파석도 안 오를 거야. 왜냐면은 리버스 루인이, 맞지? 돌파석도 그렇고 리버스 루인이 다시 이제 시작된단 말이지, 시즌이. 그래서 생각보다 안 오를 수도 있어, 돌파석이랑 숨결은. 근데 변수는 좀 이벤트 섬이 또 나오면은 우갈도 풀릴 거고 숨결도 풀리고 돌파석도 풀릴 수 있으니까. 안타 입장권 당연히 오를 거라고 생각해. 이거는 무슨 패치를 해도 오를 것 같아. 내가 아 저거 사야 되는데 하고 사면은 망하는데, 아 저거 사놔야 되는데 라고 했는데 내가 안 사. 그러면 올라요. 그런 거 있어. 망치. 아, 망치도 중요하지. 망치. 근데 망치 저번에 35골드에 샀다가 30골드에 팔았다는 분도 있거든. 퀘스트 보상으로 퍼주면서 일시적으로 떨어질 가능성. 유물템이 나올 때였나? 그때 아, 왜 망치 살 생각을 못했지. 망치 무조건 돌려야 되는 건데. 새로운 템 나올 때 망치 일단 당장에는 많이 드니까. 망치 안 오를 만한 게 어차피 템렙 빠르게 올린다고 연마 효과 무시하고 왕창 달릴 수도 있어서 오케이. 망치 창고에 4, 500개 가진 사람 많다고. 망치는 아니야. 망치는 일단 여러분들의 생각은 절대 아닐 거야. 절대 아님. 나는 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신템이 나오는 건 아니고 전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그거지. 그냥 홀리나이트 템을 맞추기 위해서. 신캐 나오면은 우마가 일단 패치 가능성도 있고 점핑 barrack 증식. 이 바퀴벌레처럼 증식해가지고 오히려 수급이 더 잘 돼. 그리고 이벤트 섬. 이벤트 섬에서 또 한 시간마다 이렇게 뽑을 수도 있는 거고. 알파벳 이벤트는 그때 끝났지. 알파벳 이벤트 끝나고 다음에 또 이벤트 섬에서 또 나올 수도 있다. 안타 입장권은 이거는 거의 다 대다수가 안타 입장권은 뭘 해도 할 것 같아. 이게 뿌리더라도 이벤트 섬에서 만약에 뿌린다? 그래도 막 주간 획득 제한 3회 이따구로 해가지고 수급이 그만큼 안 될 거란 말이지. 이거는 무조건 돌아야 되니까. 골드 값이 오를 거냐? 골드 값은 어떻게 될지 또 궁금하네.
저번에 이런 패치가 있었을 때 골드가 안 올랐었거든? 왜 안 오르지? 라고 했는데 그때 말씀하신 게 여러분들이 사놓을 사람들은 미리 다 사놨다. 골드 살 사람들 미리 다 사서 안 오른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 렙제 제한이 걸리면 골드 값이 오른다. 현재 골드 값은 루페온 기준으로 오히려 조금 싸졌어요. 저번에 족발 살 때 410원, 420원 이랬거든. 지금은 400원에 파는 사람도 제법 많아. 큐브 barrack이 생기는 것도 생각해야 된다. 근데 barrack 님 돌릴 거예요? 그래서 큐브 barrack이 생기는데 그 큐브 돌리는 사람 얼마나 늘어나? 나는 큐브 barrack 저도 난 안 키우거든. 안 하거든 큐브는 절대. 큐브 barrack을 원래 세 캐릭 돌리던 사람이 네 캐릭 돌리나? 은근히 많이 한다고. 일단은 진짜 무조건 핫한 거는 버스야. 우리 버스 기사님들 계시면 무조건 버스는 그 첫날부터 대기 타고 있어야 돼. 지역태세 버스 갑니다. 아카 이그 삼수버스 최저가 하면서 막 초신속. 망원경이 왜 올랐는데 버스 많이 돌려서 망원경이 오른다고 하더라고. 나 어이가 없더라. 와, 씨, 망원경 저번에 400원인가 300원인가 했었거든? 아니 망원경이 갑자기 왜 올라 하니까 버스 돌려서 그렇대. <laughs> 버스를 많이 돌리니까 버스 기사들이 막 망원경 산다고 막 그거 듣고 되게 우와 씨 역시 세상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구나. 처음에 분명히 그런 분들이 있다. 나중에 신캐 나오고 한 3일 뒤에 방송에 와 어떤 건빵이 찾아옵니다. 나 이번에 홀리나이트 나오고 버스로 5만 골 벌었다 하면서 막 분명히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 버스로 저 지금 소고기 사 먹는 중 킥킥 하면서 막 얼마 벌었다 이런 분들 분명히 있을 거야. 자, 각인서. 그러니까 안타 주화. 이거는 초반 반짝? 그리고 금방 정상화. 잠깐 반짝했다가 결국에 제자리로 돌아오던데. 하루 만에. 저번에는 그랬던 것 같은데, 지옥 각인. 망각의 입장권은 엄청 폭상승.
윤한솔제이님 주량 소주 3병입니다.
근데 솔직히 내가 망각의 입장권은 그렇게 안 오를 것 같은 게 안타 입장권이 올라도 망각의 미궁 입장권이 그렇게 안 비싸지더라고. 안 돌아 사람들. 노가다 안 하고 안타 입장권만 사지 망각의 미궁 입장권이 그렇게 오르진 않더라고. 따라서. 여기서 가장 큰 변수가 뭐냐? 일단은 이벤트 섬이 나오고, 그리고 리버스 루인이 이제 리버스 루인 시즌 시작. 신캐릭 새로운 신대륙에서 퀘스트에서 또 얼마나 뿌릴 것이냐, 재료 완화 이런 것도 있겠지. 변수라고 치면은 루인에서 그 레벨별로 1000레벨도 주고 막 890레벨 주고 막 1000골드 2000골드 이렇게 주잖아.
환영석 모아서. 그래서 골드가 한 번에 풀리긴 할 것 같은데 결정이 풀린다거나 새로운 카돈이 나왔어. 카돈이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번에. 그래서 신규 레이드, 숙련 레이드 다시 뭐 8tier 이렇게 나오면은 또 재료가 풀릴 수도 있어. 그런 걸 봤을 때 하나 알아야 될 거는 신규 이제 정식 오픈 기념으로 이벤트를 따로 할 거 아니야. 선뿐만 아니라 이벤트를 따로 하는데 거기서 또 재료를 풀 수도 있다. 페이튼에서 무슨 퀘스트를 완료하면 아크 숨결 5개를 드립니다. 페이튼에서 필보를 잡으면 실링 30만 실링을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또 저번에도 그랬듯이 이벤트 할 수도 있는 거라서 골드 값은 솔직히 모르겠는데 나는 내릴 것 같아. 느낌이 있잖아. 느낌이 내릴 것 같아. 지금 400원이랑 한 380원 정도 내려갈 것 같은 느낌? 골드 1000만원 사재기 아니 나 같으면 내가 살 거는 태양석 파편은 진짜 뭔가 확실하니까 태양석 파편 정도가 괜찮지 않을까. 안타 입장금 120골에 100장 넘게 있었는데 다 팔리고 123골짜리 나왔다고. 아마.